안녕하세요. 잠오는 ASMR입니다. 오늘은 그냥 약간 제 물건들을 간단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떤 소리를 준비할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되게 잠이 오는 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약간 쓸데없는 그런 데서 좀 많이 졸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종이접기 하는 그런 것도 되게 많이 올라왔었고 인기가 좀 있었고, 이래서 제가 있는 물건 중에 좀 몇 가지를 소개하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제 친구가 선물을 해줬는데 postcard book이에요. 유명한 그 빨간머리 앤의 그건데, 이렇게 보면 이게 다 엽서로 되어 있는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여기다가 글을 쓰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엽서를 보는 건데, 되게 깜찍한 그런 빨간머리 앤의 그 장면들을 하나씩 넣어가지고 이렇게 소개한 거예요. 되게 예뻐가지고 나중에 편지를 쓸 때 여기 하나씩 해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빨간머리 앤과 그 친구였던 것 같은데요. 그 친구, 그리고 앤을 좋아하던 그 말썽꾸러기 남자. 근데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때리는데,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아, 여태까지는 다 예뻤었는데 이걸 어떻게 편지를 쓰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하는 빨간 머리 앤의 이런 사진과, 이건 나중에 둘이서 컸었을 때 만났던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총 postcard book인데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엽서할 수 있는 그 봉투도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때 친구가 줬었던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 단호박 말차가 있어요. 이거를 그냥 아침에 약간 좀 따뜻하게 먹을까 해서, 요즘에 춥기도 하고 또 이게 되게 달콤하고 또 이게 칼로리가 얼마나 나가는지는 모르지만 얼마나 나가느냐면 15개가 있고 이게 여기 있네요. 하나에 70칼로리. 그러니까 맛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하나에 70칼로리인데 너무 급하게 뜯었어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 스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먹기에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생각날 때, 그러니까 아침에 너무 추울 때, 이럴 때 단호박 말차를 하나씩 먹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에 따뜻한 우유를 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물로만 이렇게 해서 먹어봤었고, 우유로 하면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도 물로 먹으라고 얘긴 하네요. 근데 한번 생각해봤는데 되게 별로 이렇게 줄지가 않아요. 되게 많이 남았고, 어쨌든 이건 보이는 대로 하나씩 먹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다이소에 갔다가 또 이거 종아리를 얇게 해준다고 하는 그걸 하나 샀어요. 무슨 인체 실험 이런 것도 약간 혹하잖아요. 그래서 무슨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은 조금 보정 효과가 있다. 그리고 셀룰라이트 감소하고 붓기가 완화된다. 이런 얘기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샀어요. 패치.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붙이는 건데요. 이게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두 개를 한 중에 하나를, 그러니까 네 개가 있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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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예요. 두 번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때 하나를 하나 썼어요. 그래서 나머지가 하나 남았었는데 이거를 오늘 붙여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뜯어가지고 하나를 이렇게 종아리를 감싼다고 생각을 하고 붙여주면 돼요. 근데 효과가 그렇게 빨리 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붙일 거니까 이건 통에 안 넣고 그냥 바로 이렇게 버리도록 할게요. 근데 어쨌든 한번 사볼 만한, 이게 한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있네요. 3,000원이었어요. 하나에 1,500원, 한 번 하는데 1,500원이라 생각하면 좀 괜찮은 가격이죠. 그래서 이거는 오늘 한번 붙여봐서 사실 종아리라는 게 그렇게 바로 티가 나진 않지만 그냥 천천히 해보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또 되게 희귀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희귀템이죠. 이거는 해리포터, 그 영국의 해리포터에서 사온 제 친언니가 사온 선물인데요. 이거를 쓰겠다고 되게 잘 찍어보겠다고 이렇게 남겨놨다가 제가 다 쓰지 못했는데 이게 해리포터 느낌이 물씬 나요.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해리포터 무슨 되게 큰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뒤에도 무늬가 있고 이렇게 약간 배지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이게 책갈피예요. 책을 이렇게 꽂아가지고 보는 건데 너무 멋있죠? 약간 클래식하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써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항상 이렇게 모셔놓고 이렇게 인증샷을 찍겠다고 이렇게 해서 아직 안 썼는데 되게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거의 모셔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랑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이렇게 수첩이 같이 있었는데요. 수첩도 같이 보내뒀는데 이게 이 띠지를 보면은 아직 뜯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보통 책이긴 한데 너무 예쁘죠? 해리포터. 그래가지고 약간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비밀의 방이었나요? 거긴가 거기서 되게 종이로 이렇게 과거의 그 사람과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근데 이거를 뭔가 뜻깊게 쓰고 싶어가지고 아직 어떤 책으로 할지 약간 미지수로 남겨놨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이게 막 그리핀도르일 거예요. 그쵸? 그리핀도르라고 써있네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예쁜데 그냥 막 쓰기에는 조금 아깝다고 해야 되나? 여기에 이렇게 종이 같은 것도 있고 그냥 되게 예쁜데 그냥 이거랑 이거랑 그리핀도르인데 되게 예쁜데 그냥 막 쓰기는 조금 아까워가지고 또 어릴 때 해리포터도 좋아했던 그런 로망이 있고 낭만이 있고 하니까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아껴놨다가 좀 의미 있는 대로 좀 쓰고 싶어요. 이거를 영국에서 직접 가져온 그런 선물이에요. 근데 되게 괜찮고 잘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게 있나 보면은, 제가 이전에 한번 정리했었을 때 샀던 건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한때 심슨을 너무 좋아해서 심슨 피규어를 샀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한 2만 얼마? 되게 커가지고 이게 피규어가 되게 비싸잖아요. 이거는 2만 얼마였고, 이 마지도, 이게 아마 3만 얼마였을 거예요. 근데 이게 아마 한 2만 얼마? 그리고 이 플랜더스는 친구가 선물로 줬고요. 플랜더스도 필요하죠. 그리고 이거는 리사도 아마 선물로 받았을 거예요. 근데 이 두 개는 제가 직접 사고, 이거 나머지는 아마 같은 계열인 것 같고, 이 두 개는 크고 작기 때문에 같은 계열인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그 운전하는 사람 있어요. 그 이름은 모르는데 그 버스기사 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5개 피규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친구가 이렇게 일본 갔다가 사온 이건데, 이게 약간 뭐 먹을 그 유리잔 같은 데 이렇게 걸쳐놓는 그런 걸로 이렇게 좀 유명한 건데, 이런 피규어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친구가 줬었는데 이거는 약간 무슨 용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뭐가 있어요. 여기에 뭐를 담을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닫혀지기도 하고 그냥 하마로 이렇게 놓고 봐도 되는데, 도대체 이 안에는 무슨 의도로 쓰는 건지, 여기다가 뭘 해야 되는지 아직 약간 감이 잡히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피규어는 그냥 정리를 잘하면은 하고 싶은데 그냥 뭔가 너무 귀찮고 이러니까 그냥 다 밀어 넣어서 그냥 세우는 편이에요. 그냥 별로 신경을 잘 안 쓰는 편이고, 그리고 이거는 아마 뽑은 것 같은데 얘가 그 달걀 쿠테타마인가요? 그건데 열쇠고리인데, 옛날에는 어렸을 땐 열쇠고리 좋아했는데 이제는 좀 쓸모가 없어져서 어디다 써야 될지 잘 모르겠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진 것 중에 좀 더 소개할 만한 게 있을까 싶은데요. 딱히 없네요. 가지고 있는 것도 별로 없고, 이거는 제 친구가 준 그런 필통인데 이렇게 열고 하는 건데 어떤 의도로 쓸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떻게 쓰면 좋을지 생각을 하니까 그냥 써놓고 있고, 이런 수첩이나 아마 조금 있습니다. 별로 딱히 소개할 것도 없네요. 그냥 너무 잡다한 게 너무 많고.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더 좋은 의견 있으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